열왕기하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일 절에서 이십 절 유다왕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따르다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른 사람 뒤에서 그가 가는 대로 같이 가다이고, 다른 하나는 앞선 것을 쫓아 같은 수준에 이르다입니다. 다시 말해 따른다는 것은 쫓는 대상의 인생을 그대로 모방하는 것과 동시에 모방을 통해 대상과 같은 목적지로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인생의 모델을 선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 세 왕에 대한 공통적인 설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조상의 길을 따라간 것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여호야김이 왕으로 있을 때에 바벨론 군대가 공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호야긴의 통치 초기에 예루살렘을 점령하였습니다. 바벨론 군대는 왕과 왕의 내각을 바벨론으로 강제 이송하고 성전을 약탈함으로써 조직적으로 유다의 통치 체계를 와해시켰습니다. 뒤이어 왕이 된 시드기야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지속적인 조언을 통해 유다에 내린 재앙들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는 바벨론에게 반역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결국 유다의 붕괴를 막고자 발버둥 쳤던 그의 선택은 유다를 멸망으로 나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유다의 멸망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두려운 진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보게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세 왕은 므낫세와 그들의 조상의 행위를 따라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이를 반면교사 삼아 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나의 기준 삼고 따라가 살아감으로 이 땅 가운데서 선한 영향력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